언젠가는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에게 악한 헌데가 생기고 바다에 사는 모든 생물이 죽고 해가 맹렬한 불로 사람을 사르는 권세를 받아 성경 예언에 따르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이 흑암에 빠지고 마침내 번개와 큰 소리와 천둥과 지진이 나니 이 모든 것이 요한계시록 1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상한 경이로움이 일어나게 되어 있나요? 글쎄, 우리는 잠시 후에 그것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 장의 중요성을 이해하려면 요한계시록 16장에서 우리가 환난 기간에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전의 기간은 인류 역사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옴에 따라 많은 일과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16장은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세션, 하나님의 심판의 일곱 대접, 아마겟돈, 전례 없는 재앙, 그리스도의 재림. 그리고 이 장에서 무서운 점은 땅 위에 하나님을 미워하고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세 번이나 나온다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 그들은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였다고 했습니다. 11절은 그들이 고통과 상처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욕하고도 악행을 뉘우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21절에는 그들이 큰 우박 재앙으로 인해 하나님을 저주했다고 말합니다. 이 기간 동안 마귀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악한 세상, 이 세상의 악한 세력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장악하여 그들이 거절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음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하다. 요한계시록 16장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멀리 갔는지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도록 이 기간 동안 일어났을 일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곱 인과 일곱 나팔 심판은 땅에 대한 엄청난 변화를 알리는 일련의 묵시적인 사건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에는 신비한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엘리야와 에녹이라고 믿습니다. 이 두 사람은 1260일 동안 예언하는 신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고 그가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심을 선포하기 때문에 대중의 미움을 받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에는 놀라운 성경 예언이 현실로 나타납니다. 적그리스도인 짐승은 치명상을 입었지만 기적적으로 회복됩니다. 짐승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대항하여 전쟁을 벌이고 짐승의 표가 부과되며 그리스도인의 박해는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더 만연하고 심해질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에는 요한이 천사가 하늘을 날아가는 것을 보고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속한 백성 곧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외치되 하나님을 경외하라 외쳤다고 합니다.
그에게 영광을 돌리십시오. 그가 재판관으로 앉으실 때가 왔기 때문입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모든 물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난 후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회개하지 않을 것이라는 요한계시록 16장을 읽는 것이 이제 두렵지 않습니까? 나는 적그리스도의 출현과 그의 세계 권력의 부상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믿을 수 없는 악을 일깨웠고 이때 환난 중에 한때 기독교를 고백했지만 타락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은 대의 도가 될 것이다. 두려움과 사회적 압력에 굴복하여 짐승의 표를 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박해받기를 원하지 않고 편안한 삶을 원하기 때문에 표를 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좋아하고 그분을 주로 선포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위한 위로나 박해라는 어려운 선택이 제시될 때 많은 사람들은 위로를 선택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계 대부분의 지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환난 기간 동안 적그리스도는 복음을 반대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왜 하나님에 대한 공개적인 반역이 일어날 것인지, 왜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대신 하나님을 거부했는지 물을 것입니다. 여기에 이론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 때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 썼고 적그리스도에 관해 말할 때 데살로니가후서 2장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9절 6 제때에 나타내기 위하여 너희가 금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 너희가 아느니라. 바울은 우리에게 제한자의 개념을 소개하고 여기서 적그리스도에게 제한하는 세력이 있음을 지적합니다. 이제 성서 예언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억제자의 정체에 대해 서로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논란이 많은 견해이다. 첫째, 제한자는 대천사 미가엘일 수 있다. 둘째, 제한자는 교회일 수 있다. 이것은 교회가 휴거되기 전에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는 관념에 근거한 것입니다. 제한자의 정체성에 관한 세 번째 가능성은 성령입니다. 성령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성령의 내주하심이 불법과 적그리스도의 세력을 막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개인적으로 나는 그것이 성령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신분이 제지자일 가능성이 있으므로 요한계시록 16장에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냉담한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고쳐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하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16장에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저주하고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나는 이것이 부분적으로 이 시간 동안 성령께서 다르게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성령님은 여전히 활동하시겠지만 그분의 사역은 휴거 이전 시대와는 매우 다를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7가지 엄한 심판을 내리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의 마음이 완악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 냉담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판단이 무엇이며 어떤 모습인지 아이디어를 제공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대접은 짐승의 표를 받고 적그리스도를 따르기로 선택한 사람들에게만 영향을 미칩니다. 성경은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사람들에게 고통스럽고 해로운 상처가 생겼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대접은 바다에 있던 모든 생물이 죽었다는 내용이 나오는 대접입니다. 모든 종류의 생물이 물속에서 사라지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세 번째 대접은 모든 신선한 물을 피로 변하게 합니다. 성경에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샘에 쏟으니 피가 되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넷째 엄한 심판은 해가 불로 사람을 태우고 그 뜨거운 열기로 말미암아 살라지는 심판입니다. 다섯째 엄한 심판은 온 땅을 뒤덮을 무서운 흑암입니다. 여섯 번째 엄중한 심판은 유프라테스 강이 말라서 마귀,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가 아마겟돈의 마지막 전쟁을 위해 세계 지도자들을 준비시킬 길을 만드는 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째 대접에서 우리는 다 이루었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이는 이 대접이 환난 중에 하나님의 진노를 완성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 심판은 전 세계에 대규모 지진을 일으키며 이런 일은 인류가 온 이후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지구에 있기 위해. 이제 이 모든 일이 끝난 후 이 장의 마지막 문장이 그들이 우박의 무서운 재앙으로 인해 하나님을 저주하였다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제 아마겟돈을 언급하지 않고 요한계시록 16장을 논할 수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에는 절 16절에 보면 귀신들이 모든 통치자들과 그들의 군대를 히브리어 이름이 아마겟돈 인 곳에 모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마겟돈은 모든 전쟁 중에 전쟁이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적그리스도는 그의 악한 영향력 아래 모든 사람을 모을 것이다. 적그리스도에게 충성스러운 이 사람들은 하느님의 백성과 전쟁을 벌이기 위해 군대를 조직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오늘 다시 오신다면 여러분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당신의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확고히 세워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만약 오늘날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면 당신은 어떤 그리스도인이겠습니까?
당신은 그리스도께 박해받기를 원하지 않고 편안한 삶을 원하기 때문에 표를 받는 그리스도인이겠습니까? 시계가 똑딱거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깨어나는 매일은 주님을 만나는 날이 하루 더 가까워지고 그리스도의 재림이 하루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시간을 보내나요? 우리 대부분은 비교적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하러 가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개인적인 목표와 관심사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일들에 바치는 모든 시간을 넘어서 우리는 실제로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관심을 쏟고 있습니까? 주님을 만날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하는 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사용하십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까? 제가 묻고 싶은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것과 다른 모든 사람과 나란히 두는 삶에 만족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다가올 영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진정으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곳곳에 악과 문제가 도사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온갖 종류의 것들이 우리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중요한 것에서 주의가 쉽게 산만해집니다. 그러나 저는 이 세상의 모든 혼란과 혼돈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의 영이 우리 마음속에 뛰고 계시다는 것을 굳게 믿습니다. 그러나 듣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절 15절에 이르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패역하는 것 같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함과 같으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것과 연관되는 것이 항상 극단적인 의미는 아닙니다. 십계명 자체를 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마음을 강팍하게 만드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반란이다. 잠언 28장 9절 14절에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복이 있으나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화를 당하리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그런데 마음이 완악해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영적으로 눈이 먼 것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에 대한 무감각을 의미하며 하나님의 일 대신에 우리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심으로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겠다고 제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실 수 있습니다. 에스겔 26장 절 36절에는 내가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 영을 넣어 주리니 라고 했습니다.
내가 너희 육신에서 돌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이제 예수님을 믿어야 할 때입니다. 오늘 그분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마십시오. 대신 그것이 들어와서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바꾸도록 허용하십시오. 해 아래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웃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고 쉴 때가 있으며 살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길에 대한 이해와 지식을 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가 있고 봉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싸울 때가 언제인지입니다. 언젠가는 싸워야 할 계절이 오겠지만 그 싸움은 가족을 위한 싸움일 수도 있고 건강을 위한 싸움일 수도 있고 죄에서 벗어나기 위한 싸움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조만간 당신은 싸움의 한가운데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이제 문제가 일어날 때, 전쟁이 우리 앞에 있을 때, 영적 전쟁을 경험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확신의 원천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 믿음에 불을 붙이는 것이어야 하며 우리의 희망과 믿음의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 적의 규모가 크든, 우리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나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인 신성한 하늘 보험 정책이 있습니다. 역경의 파도에 이리저리 요동칠 때, 그때 우리는 싸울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 가운데 평안을 찾기 위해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이 계절 동안 우리가 극도로 낙담하고 계속할 힘이 없는 이 순간에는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이고 주님 안에서 힘을 구해야 할 때이며 굳건한 의지를 붙잡아야 할 때입니다. 성령의 능력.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일단 구원받고 나면 삶이 항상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잘못된 기대이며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인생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을 것을 예상하고 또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것을 극복할 것을 기대하도록 격려합니다. 골리앗 한두 명과 마주할 것을 예상하고 또한 성령의 힘과 능력이 당신을 인도할 것을 기대하십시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것을 기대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선한 목자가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과 그의 지팡이와 지팡이가 여러분을 위로해 주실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 역경을 예상하고 사자굴을 예상하고 홍해를 예상하십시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각 상황에서 당신을 구원해 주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두 번째 편지를 썼을 때 그는 돌에 맞고 채찍질을 당하고 투옥되고 매를 맞는 등 끔찍한 일을 겪었습니다. 이 모든 것만으로도 바울은 낙담과 절망에 빠졌는데 성경은 고린도후서 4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8대 9 우리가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노라. 당황스럽기는 하지만 절망적이지는 않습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는 않습니다. 격추되었지만 파괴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전투와 공격에 직면할 수 있지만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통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가 시련을 견뎌야 하고 고통도 겪어야 하고 실망도 겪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듣기 좋아하는 말은 아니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순결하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외아들을 주셨고 그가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보시고 그렇지 않나요? 이것은 고통스러운 경험인가요? 예수님께서 겪으신 모든 것, 즉 박해와 육신의 고통과 고문을 겪으면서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왜 제 삶에 이런 실망감을 안겨주셨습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허락하셨고 저를 이렇게 느끼게 하셨습니까? 라고 말해야 할 우리는 누구입니까? 통증. 우리는 사물을 올바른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으며 그분의 모범을 따르고 있으며 그분이 겪으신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분이 승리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 디모데전서 2장에 따르면 절 3절에는 그러므로 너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고난을 받아야 하리라고 했습니다. 때때로 그리스도인들이 시련과 고뇌를 경험할 때 절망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울증에 빠지기도 합니다. 다윗, 아브라함, 모세와 같은 일부 성경의 영웅들은 모두 어느 정도의 실망과 깊은 절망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그리스도인 남녀 여러분, 비록 여러분이 실망을 면할 수는 없더라도 정신적 괴로움과 감정적 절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에 건강한 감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5가지 쉬운 단계를 제시할 수 있지만 대신에 취해야 할 단 한 단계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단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주님, 내 생명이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진심으로 말하는 곳으로 오십시오. 물론 이제 누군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좋은 질문입니다. 그 대답은 성경이 가르치는 내용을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어두운 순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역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이며 우리가 직면한 우울증이나 불안의 어두운 구름을 깨뜨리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에서 9절 14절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 대한 약속이다, 안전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 싸움, 우리의 싸움은 평화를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 여기저기서 여기저기서 싸우려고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일하시게 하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직면하는 싸움은 여호와께 속해 있다고 우리는 약속받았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4장의 성경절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고 했습니다. 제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당신에게 필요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갖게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갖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알고 굳게 붙잡기를 권면합니다. 성경에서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고 했을 때 정말 하던 일을 모두 멈추라는 뜻입니까? 걱정 그만해. 싸움을 멈추고 저항을 멈추고 하나님께 항복하기 시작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십시오. 고요함에는 뭔가가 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이 우리가 주님 앞에 고요히 있으라고 부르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관심과 초점을 주님께로 돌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알아가는데 시간을 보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안에서 시간을 보낼 때 여러분은 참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풍성한 만남을 갈망하고 갈망하도록 격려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각자는 이러한 친밀한 1대1 만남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참으로 누구신지에 대한 개인적인 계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친밀한 1대1 만남을 통해서만 우리 각자는 힘을 얻고 용기, 세상에 맞서고 그리스도를 수호하는 용기, 악마와 맞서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심을 선포할 용기로 가득 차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두 동산, 즉 에덴 동산과 겟세마네 동산의 이야기를 제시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했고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일과 겟세마네 동산에서 일어난 일 사이의 엄청난 대조를 주목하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순종에 대한 가장 큰 교훈을 주신 반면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이브를 보면 불순종의 고통스러운 결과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듣지 말아야 할 음성을 들었고 그 결과 죄와 불순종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둘째 동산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감정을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셨습니다. 절 9절에 보면 이에 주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고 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첫 번째 동산의 죄 때문에 하나님은 아담을 찾으셨습니다. 그러나 둘째 동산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찾으셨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도록 제자들을 떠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절 39절에는 예수께서 조금 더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대로. 그리고 실제로 두 동산 사이에 일어난 대조적인 사건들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에덴에서 아담은 하나님을 피해 심었습니다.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완전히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에덴에서 마귀는 아담과 하와를 나무에 속여 영적인 죽음을 초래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십자가에서 끝나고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신 사랑과 고통과 희생의 여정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제 이 두 정원은 우리 각자의 삶의 상태를 상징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생활 방식과 매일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 어느 정도 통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하고 싶은 것, 아니 보여주고 싶은 것은 영적인 삶에 있어서는 원수의 거짓말을 믿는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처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거짓말에 따라 행동하십시오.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사람이 죄 가운데 살면서 부끄러움으로 인해 하나님의 면전을 피하여 숨는 상태입니다. 아니면 예수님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이여, 당신의 뜻이요 내 뜻이 아니니이다라고 말하며 희생하며 살고 있습니까? 때로는 슬프고 괴로울 때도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선택하는 완전히 하나님 중심적인 삶입니다. 당신은 압도될 수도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는 오늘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닮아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고 기도로 주님의 얼굴을 구하도록 격려하고 싶습니다. 기꺼이 순종하려고 노력하십시오. 하나님은 확고하게 통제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이사야서 45장 9절 20대 23절에 나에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땅끝까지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였노니 진리가 내 입에서 나갔느니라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내 앞에 모든 무릎이 꿇을 것이며 모든 혀가 나로 맹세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잠잠해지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신지, 얼마나 위대하신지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의 마음 속에서 1위를 놓고 경쟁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진정 누구신지 인식하도록 영감을 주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이사야 45장을 주의 깊게 들어 보십시오. 9절 2대 3절에 내가 네 앞서 가서 굽은 길을 평탄케 하며 논문을 해파하며 쇠빗장을 꺾고 흑암의 보화와 숨은 재물을 내게 주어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나는 너를 내 이름으로 부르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이스라엘을 위하여 너를 내 이름으로 부르고 네게 영예로운 칭호를 주었느니라. 당신은 나를 몰랐지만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 외에는 신이 없느니라. 비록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더라도 해 뜰 때부터 해질 때까지 외에 다른 사람이 없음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한다. 나는 평화를 확립하고 불행을 만듭니다. 나 여호와는 이 모든 일을 행한다. 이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놀라운 계시입니다. 하나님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닮아 다른 사람들과 분리되고 기도로 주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기꺼이 순종하려고 노력하십시오.